안녕하세요, 기니입니다. 부캐릭으로 도는 오만 저층 영상 세 번째, 오만 삼 층 기본정보, 득템, 스펙을 알려드리고 일곱 시간 후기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만 삼 층 같은 경우 물속성이 약점이고 공포의 땡땡땡 시리즈가 출현합니다. 몬스터 레벨은 칠십사에서 팔십일, 몬스터들은 자이언트 뱃, 아그니, 이프리트, 나이트메어, 레서데몬, 켈베로스, 파이어에그가 나오게 되는데요. 공통적으로 모두 영비를 드랍하게 됩니다. 그래서 저 스펙의 득템을 노릴 수 있는 사냥터로 많이 추천이 되고 있는 사냥터입니다. 따로따로 좋은 걸 주는 몬스터를 보자면 레서데몬이 데몬 세트 그리고 영비를 드랍하게 되고요. 켈베로스가 영비, immune, 수중부츠라는 걸 드랍하게 되는데 이 수중부츠는 컬렉션템으로 생각보다 비쌉니다. 스펙을 보시게 되면 근댐 팔십구, 근명 백사, damage reduction 십구, 피브이 damage reduction 삼으로 몸 리덕 이십이를 가지고 있습니다. 물방은 백오십육, 마방 백삼십구인데 여기서 솔직히 일곱 시간이 다 돌아갈까는 의문이 들어요. 그래도 한번 일곱 시간 도전해보고 후기를 남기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몬스터 사냥하는 것만 봐도 어느정도 피가 딸고는 있는데 생각보다는 많이 안 딸고 있거든요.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뱀파가 있고 없고 차이가 크고, 광전사는 뱀파처럼 피 흡수하는 스킬이 있고 근댐 뻥이 있어서 좀 더 쉽게 잡는 모습을 볼 수 있을 겁니다. 그래서 타 클래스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높은 스펙을 요구하고요. 백육십칠 방 뇌신이 있는데 그 캐릭 같은 경우에는 일곱 시간이 다 안 돌아가더라고요. 물론 사람 차이가 있을 겁니다. 그래도 일곱 시간이 다 안 돌아가더라고요. 대략 네 시간, 다섯 시간 정도 돌아갔던 걸로 기억합니다. 자, 말이 길었습니다. 일곱 시간 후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드디어 끝이 났습니다. 통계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아이템에 사신의 인장 이십오 개, 시충석 하나, 삼 층 주문서 다섯 개, 할파스의 집념 오십 개로 끝이 났습니다. 와우. 제 기준 이제 지금 이 스펙으로는 삼 층이 좀 힘들더라고요. 주문서를 다섯 개나 먹었지만 총 주문서 세 개를 소모했습니다. 대략 한 세 시간 반 정도 돌아가는 것 같고 일곱 시간까지는 문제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다음 사 층, 오 층은 본캐로 돌아야 될 것 같습니다. 오늘 영상 여기까지였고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